자, 유주 질문해주세요.
네.
네.
나에게 가장 서운했을 때는?
매일매일. 아이돌 많지. 너무 많아. 여기서 그냥 대놓고 말해도 돼요? 말하면
대놓고 말해요. 근데 오디오 안 물리게 해주세요. 하나도 안 들려요.
근데 개인적으로 스카이캐슬 성대모사 좀 그만하세요.
우리 우주는 사교육을 따로 시키지 않아서요. 이게 정말 아이들이 원하는 걸까요? We are like tell you the truth. Sometimes we laugh and easily.
이태란 씨.
어떤 일이 일어나도 감당할 수 있겠냐고 물었습니다, 어머니.
잘한다, 잘한다.
이제 단물 다 빠졌어. 재미없어. 맞아. 부장아 지친다. 그만해라 유주야. 유주야, We All Lie 말고 네 노래 불러야지.
저 올라가. 심장이 올라가요.
유주야.
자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자, 유주.
다음 질문, 4년 동안 내가 변한 점은?
그거 말로 해야 알아?
말로 해주세요. 지금 뭐 몸이 안 보여가지고요. 말로 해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뭘요? 맞춰보라고!
다른 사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?
변한 점?
4년 동안 내가 변한 점.
유주야, 언니가 얘기해줄게.
자, 50초 남았고요.
성격 너무 무서워졌어. 아니, 정색하지 마.
네, 다음 질문.
정색 상상만 해도 싫어.
네, 내 첫인상 어땠어요?
정말이야. 첫인상 이것도 할 말 많지. 맞아. 내가 말할게. 다들 조용히 해봐. 언니가 말할게. 아, 언니래.
자, 시간이 없어요.
자, 20초 남았고요.
맨날 이러고 유주 너무 무서웠어. 그 귀신 같았어. 귀신. 귀신 그쵸? 다들
자, 10, 9,
언니, 언니 예뻤어.
2.
잘가. 안녕.
자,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자, 100이라고 생각할게, 100, 100. 시작.
안녕하세요, 짜장이에요. 여러분, 짜장이에요.
오, 되게 멋있다. 오.
안녕하세요, 짜장이에요.
점점 낮아지는데요? 네, 저에게 바라는 점이 뭔가요?
은하야.
아, 네.
은하야.
네.
너 이제 귀여운 척 자제해야 될 것 같아. 이제 솔직히 말하면 갈수록 안 귀여워. 나도 나이도 23살이나 먹었는데 너도 좀
심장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.
심장이 점점 낮아지고 있어요. 저는 귀여운 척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귀여운.
그런 거야. 그런 거야.
너 그리고 싸나워, 안 귀여워. 맞아, 은하 진짜 싸나워.
너 고집이잖아.
맞아, 싸나워.
반전 매력이라는 거죠, 그거네.
그거를 스크린에서 해야지 집에서 하면 어떡합니까? 나 가끔이 아니라
자.
네.
자주 어깨에 기대잖아.
아.
어깨 좀 아파.
아.
머리가 가벼운 줄 아나 본데 머리 진짜 무거워. 그만 좀 기대.
어?
그리고 우리 흰옷 입었는데 자꾸 베이스 비비지 마.
나 어깨에 기대는 사람.
<laughs>
맞아, 진짜 예의가 아니다.
아, 그렇군요.
자, 심장이 점점점 내려가고 있습니다.
네.
자, 1분 30초 남았고요.
내 거 중에 제일 부러운 거?
없어.
없어? 나 되게 삶을 잘못 살았구나.
있어. 나 은하 거 중에 부러운 거 있어.
뭐?
방. 그 넓은 방을 왜 그렇게 쓰는 거야?
아. <laughs>
맞아, 그 넓은 방 쓸 거면 좀 깨끗하게 좀 써라.
아.
요즘 향수 꽂혔다고 향수 엄청 모은다고 하는데 나 은하한테 향수 냄새 맡아본 적이 없어. 왜 사는 거야?
원래 이런 거는 혼자 맡아야 돼요. 남이 되게 많이 맡으면 그거는 조금 민폐잖아요. 향수 냄새.
핑계야, 핑계. 그리고 너 오른쪽도 예쁘니까 오른쪽도 좀 보여줘. 맞아.
아, 네.
왼쪽은 못 붙겠어.
네. <laughs>
맞아, 오른쪽 얼굴 많이 보여줘. 그리고 너 진짜 귀여워. 사랑해. I love you, 은하야.
됐어. 이미 5명이 한 마음이 돼서 나를 그렇게 한 거 다.
그리고 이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. 너 왜 그러니? 맞아.
이거 방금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?
너희
너 왜 그러니? 이거 소원 언니다의 100표, 뭐야. <laughs> 맞지, 맞지?
1, 자, 95부터 시작할게요. 95, 시작!
질문해볼게요. 다음 생에 나로 태어나고 싶은 사람은?
없다. 있을 리가 있나. 왜 이런 걸 질문으로 하는 거야? 나는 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, 지금? 나는 내가 너무 좋아. 질문 재미없었다. 딴 거 하자. 딴 거 합시다.
나한테 감동한 적은?
없어. 그것도 있을 리가 있나. 아니, 없다니까. 조금 좀 재밌는, 재밌는 거. 이거는 심장.
아니, 여기 나와 있는 거야, 프롬프트에.
아이, 작가님.
알겠어, 알겠어. 나에게 바라는 점은?
나 있어. 말해도 돼?
말해, 말해.
그거 말하게? 아, 말해야지 어떡해.
어?
아니, 그 소원이 그 먼지 있잖아, 먼지.
네.
그래서 먼지 잘못 없다 그러는데 막 패딩에 쉬하고 거기다가 어디는 잘못이 없대.
좌측에서 110 시작하겠습니다.
저 이제 110으로 시작할게요.
스타트.
4년 동안 내가 변한 점은?
아, 이거 진짜 어떻게 말해야 할지 모르겠다. 일단 본인이 생각했을 때 뭔 것 같아요? 본인이 더 잘 알지 않나?
일단 좀 더 예뻐졌죠.
이런 거. 일단 저런 게 제일 문제고. 진짜. 왜 그러는 거야, 진짜?
예쁘니까요.
근데 예린 언니는 뭔가 변한 건 별로 없어. 딴 질문. 다른 거.
방금 유주가 말했죠.
아니요, 신비인데요. 다른 거요.
네.
은하인데요. We are tell you you. 빨리 딴 거. 네, 다른 질문.
아, 너무 웃겼어. 나에게 가장 서운했을 때.
서운했던 거 진짜 많은데 몇 개 말할까요?
세 개만.
일단 제가 해볼게요. 오, 감정이 너무 격해. 솔직해서 좋은 건 있지만 너무 솔직해. 그리고 하얀 거 알겠으니까 하얀 거 그만 좀 강조하세요. 알았다고. 재밌다. Is this really true?
예린,
그만 만져. 맨날 만지고 나는 못 만지게 해.
나타난다. 찍어주세요, 찍어주세요. 변태린이 나타난다. 방금 내 발을 춤하네.
엉덩이를 그렇게 나쁜 손. 나쁜 손. 엉덩이를 나쁜 손 나왔어.
이 언니가 날 만져요. 나는 만진다는 거 싫어하는데 만지는 건 좋아.
진짜 이건 진짜 서운하다. 맨날 자기가 만지고 내가 만지려고 하면 싫어해. 정말 이기적, 좀 이타적인 사람이 되어보세요.
<laughs> 되고 있죠? 다시.
다시?
사람이 아닌가 봐요.
야, 나다.
아니요.
왜 넌 인형인가 보다.
이야기했던 엄지. 네.
천사 타이틀 내 거다.
네.
네가 그러고도 인간이야? 천사지, 천사. 천사는 유지. 아, 이 목소리 너무 탐난다. 이 목소리로 노래 부르면 진짜 대박이겠다.
자, 이제 찍혀도 됩니다. 자,
동다리 토로로.
확인할게요. 자, 5.
내가 랩을 한다. 질문 줘. 질문 주세요.
질문 드릴게요. 내게 가장 실망했던 점.
나 실망했던 적보다는 우리 아빠 침대가 딱딱했을 때 너 매트 줘서 정말 고마웠어. 감동이었어.
고마워. 아, <laughs> 왜 이렇게 훈훈하죠? 저 심장이 근데 뛸 것 같은데, 내 거 중에 제일 부러운 거.
나 그 네 침대에 있는 토끼.
<laughs> 침대 토끼 가져가고 싶어요?
그거 근데 노리는 사람 있으니까 좀 부담돼서. 미안하다. 야, 나는 머리, 나는 꼬리, 나 귀. 나 귀가 작으니까. 아니다, 나 몸통이 좋아. 몸통이 면적이 제일 넓어. 안고 잘 수 있어. 아, 나는 귀때기. 나는 제일 원하는 게, 잠깐, 우리 제일 심박 올려야 되잖아. 나는 은하를 사랑하는데 은하가 토끼를 사랑한다고. 이 엄지야. 어? 뭔 소리야 그거?
아, 질문 딱?
몰라, 지금 야, 질문 딴 거 해봐. 이거 재미없다 야. 가끔 실수로 내가 김엄지한데 그거 진심으로 기분 나빠?
<laughs>
엄지 깨워서 떼야지. 김엄지가 떼줄 거야. 김엄지한테 전화를 해봐야겠어요.
아, 김엄지. 근데 김엄지가 내가 뭔가 내가 잘못했거나 내가 주의를 집중 안 할 때 부르는 이름이잖아.
그거 아니지. 그거 아닌데?
그럼 뭐야?
그냥 가끔 내가 엄지도 좋고 김예원도 좋으니까 김엄지 튀어나오는데 너가 정말 정색해서 서운했어.
정말?
김엄지가 뭔 죄야? 야, 다 언니들인데 정색을 하면 어떡하냐 임마! 야.
방금 김엄지부터 한 거 유주 언니인데, 유주 언니 맞죠?
어.
했거든요? <laughs> 이 바보야! 아, 질문 딴 거 없어요? 여러분 질문 뭐 하죠?
제대로 좀 해봐. 야, 재밌게 좀 해봐. 재밌게. 너 또 녹음되려 그러냐?
아, 애들아.
야, 여기서 자겠다, 자겠어. 졸려.
애들아.
애들아? 야! 애들아! 야, 저 와봐요!
없어요. 저 근데 진짜 이렇게 냉정하게 듣고 싶은 거 하나 있는데, 궁금한 거 있는데, 저 옛날보다 진짜 재미없어졌어요?
버릇이 이렇게 없을 거야. 되겠다. 해봐. 너 진짜 요새 재미없어. 노래 아니야, 노래! Everyday! 너희는 웃어줄 때 많아. 너는 딸기 그래도 아직도 욕심 내긴 하나 보구나. 엄지야.
네, 자, 여기까지. 네, 참는 편이에요? 아니면 어때요?
저요?
네.
저 진짜 잘 못 참아요.
잘 못 참고 화가 많아요?
화가 많아요.
5, 4, 3, 2, 1. 자, 이렇게 해서, 네, 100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!
신비야, 나 유주야. 솔직히 요즘 나 춤 잘 추지 않냐? 네, 다음. 일단 신비야, 나 유주야. 이건 나 아니야. 화 많은 거 알면 줄여. 신비야, 나 유주야. 밥은 잘 먹고? 신비야, 나 유주야. 신비야, 나 유주 그만해야 될 것 같아. 질문 좀 빨리 해주라. 질문해, 질문. 나 유주야. 신비야,
빨리 해! 질문?
너 빼고 다 유주야. 질문해!
질문?
질문.
내가 제일 예쁠 때가 언제예요?
없지, 다른 질문해. 아, 있지. 너 풀메 했을 땐 좀 예뻐. 그니까 맨날 해. 아니야.
출발했을 때가 뭐야?
풀메!
출발!
풀 메이크업.
아.
아, 근데 신비야, 내가 예전에 너가 얼굴 이불로 덮고 자는 거 봤는데 그때 제일 예뻤더라. 신비야, 나 유주인데. 신비야, 너 이불 덮고 자는 거 예뻤대. 신비야, 나 유주인데 너 손이 진짜 예뻐. 너 손 진짜 예뻐.
아, 네, 다음 질문 할게요. 그러면은,
빨리 해.
나한테 서운한 거.
대박? 많지, 많지. 신비였지. 일단, 신비야, 나 유주야. 근데 너 잘 때 얼굴까지 덮고 자. 그게 제일 고마운 거야. 신비야, 나 유주인데 서운한 거 웃어. 너 왜 너 나 싫어해? 너 나한테 나랑만 어디 안 가.
소원 언니.
아니야! 유주야! 신비야, 나 원조 유주야. 근데 나 솔직히 요즘 나보고 예쁜 말 안 하더라? 너 유주 무시해. 신비야, 나 유주인데 나 예린 언니랑 너 하염없이 기다렸는데 그렇게 우리를 기다리게만 하다니? 우리 약속한 건 항상 지키자, 신비야.
신비야.
신비야, 나 유주인데 자꾸 반말 찍찍 하더라.
아니.
신비야, 나 유주인데 왜 나랑 밥 안 먹어? 내 얼굴이 반반 떨어지냐 임마.
신비야, 넌 정말 나 싫어해.
아, 나 진짜 웃겨서 못하겠다.
야, 다른 질문 해봐. 신비야, 유주가 장난이야?
다른 질문? 그럼 내가
내가 하는 건 장난 같아? 다 진심이야. 빨리 해줘. 빨리 해.
아, 끝났어.
네, 자. 아, 표정 하나도 변함이 없어요. 네, 아.
내가 제일 약간.